소품샵 오픈 후 1,000만 원 생긴 이유 1. 오늘도 매장에 손님이 없다. 야, 너도 심심한가 보다. 눈은 잘 좀 뜨자. 오늘은 빈티지 포켓몬 키링을 꺼내봤다. 이거 구하느라 동덕해 고생 좀 했습니다. 엄청 귀엽습니다. 내 눈에만. 근데 아무도 이걸 안 산다. 사장 소장품인 줄 아나 보다. 아, 솔직히 나 그냥 콜렉터인 듯 허울뿐인 장사치 타이틀 무료 고진다. 파랑 슈다를 닮은 수댕이 혼자 조개 디테일 미쳤죠 하면서 끄끄거리는 나 자신. 우리 직원들 맨날 물건 들어올 때마다 한숨 쉬는 거 보셔야 돼 진짜. 매달 약속하거든요, 물건 안 산다고.
사장님, 이건 뭐예요?
아, 작년 재고인뎁쇼. 이게 걍 무한궤도. 다음 달은 진짜 아무것도 안 살게요. 정말이에요. 첫 번째 이유, 그냥 맞을 각오로 사재 껴서 사랑해요 주직원들.